City view 한번 볼까? 뭐래, city긴 하니까 맞긴 하네. 여기는 하얼빈이라는 곳입니다. 제가 원래 여기까지 올 생각은 없었어요. 광저우, 충칭 여기를 여행했었는데 여기는 한 25도에서 6도 정도였거든요. 근데 여기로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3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지금 거의 한 29도가 지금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감기에 걸린 것 같아요. 필요한 방한용품 같은 거를 사러 시장에 찾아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어젯밤에 잠잘 때 보니까 구멍이 뚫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급하게 요걸로 막았습니다. 혹시.
Hello，
Hello. 我是韩国人吗？
韩国人，普通话讲蛮好。
啊，
真讲的蛮好，他那个发音。
Can you speak English?
A little.
I feel Yeah, I wanna buy the clothes.
So cold. You not.
I'm here.
Yes.
This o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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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Your
Like a yeah, coat.
coat.
I need the big market. Big.
Yes, I know, I know.
Okay, okay.
Later.
谢谢.
<laughs> You're welcome.
아, 바이바이. 아, 이렇게 생긴 동네구나. 어제 저녁 늦게 와가지고 어떻게 생겼는지 보질 못했어요. 좀만 나가볼까? 동네가 되게 정겹게 생겼네. 여기도 미세먼지가 하나도 없네. 코에 걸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조금 추운 거 빼고는 다 완벽 지금. 맛집인가? 아, 아니 범죄도시 보면 나 하얼빈이 장친이야 하면서 그 하얼빈이 조선족이 되게 많이 살고 조금 뭔가 이제 낙후된 곳이라 생각하는데 아니네요. 미쳤습니다. 그냥 엄청 발전된 곳인데? 저기도 성 같은 거 하나 있고, 빌딩이 그대로 빽빽합니다. 아, 你好.
国贸地下，南岗。
아, 고모디샤. 谢谢. 그리고 이거 신기한 게 지역마다 전부 다 기본 요금이 다르네. 대도시는 기본 요금이 한 2,600원 정도고 소도시로 갈수록 낮아집니다. 지금은 1,600원, 여기는 기본 요금. 짜잔! 아. 어디야 여기가? 옷 파는 거리? 아디다스? 내가 원한 건 이런 게 아닌데? 아, 근데 여기 거의 뭐 그냥 서울인데 서울? 높은 건물. 내가 생각했던 시장은 흙판 쫙 해가지고 거기에 조그만 현수막 같은 거 세워가지고 이렇게 딱 하는 그런 시장을 말했던 건데 사람을 서울에 데려다 줬네. 아, 알려주신 곳이 여기에 있네. 이쪽이 아니었다. 여긴데? 하, 모르겠네. 여기로 내려가 볼까? 젊은 사람들 가는 곳 따라가야지. 그게 또 정답이거든요, 보통. 아닌가? 어허. 뭐야, 다시 가네? 아, 들어갈 수 있구나. 뭐야? 오씨, 뭐야 여기.
여기로 간 거 맞나? 맞네. 아씨, 개쫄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살짝 이거 백화점 같은 느낌인데? 이러면 이게 여기가 내고가 되나? 근데 오히려 이게 좋아. 이게 가격 정찰제라 가지고 덤탱이 씌울 일은 없어가지고 이게 오히려 좋긴 한데 조금 가격대가 있네. 198이면 4만원. 내가 원했던 제품들 좀 이런 좋은 퀄리티가 아니라 그 남포동 보세시장 가면 그렇게 좀 가판대 걸려있는 그런 제품들 원해가지고 여기는 좀 안 맞네. 택시. 어이? 뭐야? 한국 운전면허증이네?
예, 예, 예.
한국에서요?
<laughs>
백화점 말고 길바닥 시장 어디 있는지 아세요?
예. 어떤 게 입어?
두꺼운 옷.
아, 너무 추워서? 아. 姐啊，我拉个韩国人，他想买，你问问他，他是不是想买棉服？你问问他。
你好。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谢谢。
你问问他是不是想买？那个一包三
아, 옷 사고 싶은데 두꺼운 방한용품 사고 싶어요.
啊，他想买。
따고 한국말 잘해요.
<laughs> 我一直都是汉族学校毕业的，小学、中学、大学都是汉族学校毕业的。
<laughs>
还没个，打过马汉了，这跟
아, 할머니가 계속 한국말 하셔서 조금 알아듣는 건 잘하신다.
최성우.
그러면 성욱이 형님.
<laughs>
<laughs> 아, 저기 옷 파는 거 있어요?
문 닫았어.
아, 닫았어요.
응, 닫았어. 윈터 끝나갔는데 summer 다 입어.
겨울이 끝나서 더워지니까 추운 용품은 잘 안 판다. 아, 아우, 아우.
哎，大王，哎，我问你个事儿。你上我那儿，我给你拿两件棉服，你先穿着。
이 조항 팔 것이 없. 여기서 옷을 못 사면 형님 옷을 저한테 준다네요.
啊，有事有事，咋的？
가자, 가자.
<laughs> 啊，네。
<laughs> 여기에요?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형님. <laughs> 반팔 있어요, 반팔.
里面穿什么了？啊，
예, 반팔. <laughs> 저 추워요, 추워.
挺暖的。嗯。
아, 생각보다 높네. 실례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에휴, 참 추운데 그런 신 신고 들어가시고.
谢谢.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这个给你来，他啥都没穿，你看他。
아, 내복.
응, 한국에서는 또 이렇게 입어.
추울지 모르고.
예, 추워요.
내복이구나, 전부 다.
예, 이거 입으면 더워져요. 잘한테 붙어.
这个，
청바지.
那个一个那一百块，啊来来 来
옷이 다 새 거네?
예, 새가 돼.
来，啊行，
신발.
신발은 괜찮아요.
아, 세신 있어요, 세신.
어떠? 아니 근데 옷이 엄청 많네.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신랑. 예, 우리 신랑.
선택지가 너무 많은데? 그래서 뭘 사야 되냐? 보자. 그러면 세트로 또 사야지. 아예 다 새 거네 그냥. 세 개 다 붙어있어.
예, 어디 가는데요?
모허? 아, 모허.
안 먹어. 그럼 이거 다 입어야 돼.
아, 그래요?
아, 너무 추워요.
예.
你这个喜不喜欢？
영하 한 30도.
30도?
30도 지금 예, 20, 30도 가요.
지금? 그래요?
来，你穿这个喜不 喜欢？
이거? 우와, 형님.
정말 신어요. 이러지.
양말. 아, 아니 뭐가 엄청 많은데? 이거.
这个，
아, 너무 너무 많은데?
哦，赶紧，那么出门的，这个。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놀다 가세요.
네. 야, 아니 근데 너무 많은데? 그러면 저 옷 다 해가지고.
다 가자.
아, 아니.
아,
한국 스타일 아니에요. 아니.
哎，你听我说，我们哥俩有缘。
아, 따고. 그러면 밥 먹으러 가요. 같이.
啊，啊，哎，有事，
그래도 한국은 주고 받아야 되는데. 일 없는 게 아니고 형님 일 있어요 저희. 너무 미안한데 그러면.
<laughs> 没事没事没事。
형님 옷만 넣고 올게요. 네. 체인지. 따뜻. 아, 여기 들어가면 돼요?
对，
딱 뭔가 좀 젊은 느낌 나네.
嗯，嗯嗯
대학생들 다 있다. 아, 여기 거리네. 갈게요 형님.
嗯，哦哦，嗯嗯，嘎嘎嘎嘎 嘎嘎嘎嘎嘎，哎，哎，이래 이래 이래 이래，
일단 이거. 아, 에이, 형님. 아, 이거 진짜. 아니 형님. 아, 이거는 한국 스타일 아니에요. 아니 택시를. <laughs> 아니 형님.
아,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이래보자 이래보자，
아니 그럼 현금으로. 일 없는 게 아니고 일 있습니다 형님.
哎，
제발. 제발.
嘿嘿嘿嘿，哦，嘎嘎嘎嘎嘎嘎，이래보자 이래，哎，
부탁. 아까 오케이 200. 옷. 아, 제발.
不是，我把这个，
아니 또.
哎，
형님 여기 놓고 하면 돼.
哎哎，
여기. 아니. 아, 제발.
哎，赶紧赶紧，再见。
아이. 아니 택시비도 안 받으셨는데 형님이 아예? 처음에 중국 가서 제가 너무 안 좋은 사람들만 만났나 봅니다. 이렇게 너무 좋은 사람들도 있다는 거. 아, 형님이 한국 오기로 했거든요. 오면 그때 한번 제대로 제가 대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하얼빈에서 가장 큰 야시장이라고 합니다. 그 바로 앞에 사범대학교가 있대요. 그래서 여기 대학생들이 되게 많이 오고, 여기는 외모가 중국 사람 같은 느낌이 아닙니다. 다 우리나라랑 좀 비슷한. 아, 좀 일찍 왔나 보네. 이제 준비하네.
이야, 이거 맛있겠는데? 谢谢. 양고기인 것 같은데? 근데 덜 익었다. 오.
来吃点啥？现在腰阳台来就能烤。
이거 하나.
一个这个是。
응.
来吃点啥？腰阳台来。
뭐라고 하지? 아, 谢谢.
不客气。
아. 우와, 뭐야? 우와, 개맛있는데? 아, 이거 돼지고기네, 삼겹살. 好吃. 오, 개쩐다. 회오리 감자다, 회오리 감자. 이거 회오리 감자 하나만 주세요. 네. 달달한 소스 해주세요. 오, 우와, 이 개긴데? 끝이 없어. 이야. 그거네. 포카칩 하나하나 꼽아놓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근데 이 소스가 많이 맵다. 와, 잠시만. 너무 매운데? 멀리 났다, 멀리 났다. 큰일 났다. 야, 이거. 주스? 주스, 주스.
啊，对对对对。
이거. 저 형님. 谢谢. 谢谢. 요건 뭐야? 떡인가? 이거 하나만 주실래요? 호떡 같아요, 호떡. 아, 달달한 거 찍어가지고. 냄새가 매운 냄새가 나는데 또? 아, 그냥 밀가루 반죽에 매콤한 소스 바른 느낌? 양궁이네? 오, 양궁이 나라에 또 한국에서 한번 보여줄까? 한번 할 수 있어요?
20块钱5件，20。
거기 하면, 아, 그것들 나가면 요거, 아, 오케이, 하우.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보자, 개구리 없나?
这个歪了。
아유, 곽행님 있네. 또 이 사격의 나라, 우리 한국 해군 병장 만두수씨. Like this.
OK，好极了，真棒，拖把，拖把，
这瞄好了，开，别着急。
拖把。
아, 이제 다 왔네. 저 끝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30분 넘게 걸렸습니다. 일교차가 진짜 심합니다. 낮에는 버틸만한데 밤 되니까 진짜 추워요. 일교차가 상당하네.
아이고, 성욱이님 돈도 들어가 있었네. 아니, 이거 들고 온 게 있을 건데. 혹시 몰라서 반바지를 하나 챙겼거든요. 여기가 또 날씨가 좀 춥다 보니까 뭔가 좀 따뜻한 게 끌리더라고요. 평범한 사람으로서는 상상할 수조차 없는 신기한 온천이 있더라고요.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진짜 대륙식 온천. 우, 야, 쌀랑하이. 딱 온천하기 좋은 날씨네. 야, 옷 이렇게 딱 입으니까 <laughs> 누가 관광객이라 생각하겠어. <laughs> 좋은가? 오케이.
嗯，你自己来的？
自己来了。
啊，自己来的，嗯， <laughs> 自己来的，一个人，<laughs> 啊，一个人一个人来的。
啊，自己来了。아, 이거 혼자 여행하고 있어요. 再见。
嗯，再见，这菜兜的，菜兜的。
아, 주머니 조심하라고요.
啊啊，注意注意啊，
주의, 주의. 아, 주의. 주머니 주의.
注意不要。
아, 요거야? 개 좋은데? 이래 좋은 데인지 몰랐는데? 거의 뭐 궁전이네, 궁전. 에? 뭐야? 오픈런 했는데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사람 벌써 이렇게 많다고? 1일 온천 입장권 이거겠지? 아, 아, 오케이. 아, 근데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네. 200위안이면 4만원인데? 이야, 나는 노천을 기대했는데 이게 그냥 아예 호텔 아니네. 오, 따뜻해. 你好，我是韩国人。漂亮，漂亮。 수온이 막 따뜻한 것보다는 그냥 딱 적절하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네. 그냥 물이 뭔가 매끈매끈해. 여기는 뭐야? 샤워실인가? 아, 샤워실이네. 그리고 이거는 전통주 파는? 그냥 마셔볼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아, 차네, 차. 여기는 이벤트탕 같은 느낌이네. 오. 우와. 여기 뜨뜻하네, 그냥. 여기 좀 많이 뜨거운데? 몇 도지? 안 되겠다. 뭐야? 물고기가 있네? 오, 닥터피쉬탕이네. 아, 저 아줌마 인기 많으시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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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몰려드는 거 보소. 와, 느낌 개 이상해. 아, 얘들도 그거야. 중국 음식만 먹다가 좀 한국 음식 먹는 느낌? 별미? 또 너무 내 쪽으로 했으니까 살짝 좀 부끄러워진달까? 와, 아니 뒷단을 내. 저 끝부터 여 끝까지가 싹 다 탕. 그리고 전부 다 탕마다 뭔가 특색이 있네. 여기는 무슨 탕이요? 냄새가 블루베리 냄새 나는데?
아, 찾았다. 오늘은 좀 순한 맛이네. 원래 여기에 고추 있잖아요. 고추를 다 풀어놔가지고 여기서 온천을 하던데, 근데 이런 느낌으로 진짜 그냥 보면 이렇게 다 해놔요. 아, 오늘은 많이 순한 맛이네. 이거 하나 딱 보고 아, 중국 특이하다 생각해서 왔는데, 아, 근데 이것도 야, 상상을 진짜 할 수 없는 그거긴 하다. 처음에 봤을 때 이게 다 모형인 줄 알았는데 모형이 아니네. 아, 여기는 보자, 뭐가 들어있냐면 이거 오렌지, 아, 이거는 모형이네. 꽃잎이랑 오렌지랑 가지랑 잡단 거 다 넣어놨네 그냥. 아, 여기는 아예 대형 풀이네. 1.4m? 그럼 또 못 참지. 야, 이 저질 체력 그거 얼마 했다고 이렇게 지치냐. 여기가 줄 서서 먹더라고요. 뭐 어떤 맛집이길래? 你好. 뭐야 이거? 근데 가격 개 비싸노. 148원 얼마야? 3만원? 간단하게 한 끼 먹기에 너무 비싸다. 이거 그거 아닌가? 꼬바로우? 이거 좀 맛있겠는데. 와, 메뉴가 억수로 많네. 아, 이거 and 볶음밥. 개 많아. <laughs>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 중국에서 먹는 꿔바로우란. 맛있네. 소스가 되게 달짝지근하고 바삭바삭하네. And 와, 이거 어떻게 다 먹냐? 볶음밥 맛 죽이는데? 안에 들어있는 거는 일반 볶음밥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맛이 왜 다르지? 야, 이 집 맛집이네. 일단 오늘 저기 온천? 워터파크를 가봤는데 고추 들어가는 그 탕 말고는 일반적인 우리 한국에서 볼 수 있는 온천 같은 느낌? 진짜 신세계 온천? 그래서 굳이 막 시간 내서 가볼 만한 이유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중국 최북단에 되게 작은 마을이 있어요. 거기 마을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